자, 오른발이 들어져서 끝나요. 그러면 얘를 앞으로 킥을 차면서 얘 flex로 찍어. 그래서 나는 왼쪽으로 몸통을 돌릴 거야. 그러면 이걸 찍은 거를 힘을 이용해서 돌리고 돌려요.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면서 꿈치 찍고 찍고. 이때 빠! 양손으로 빠! 빠! 그다음에 빨리 배를 가려주고 뒤에 있는 왼손은 머리. 그래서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laughs>
아, 내 눈! 아,
그러니까 찍고 찍고 엉덩이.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왼손을 뒤통수에서 볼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겨요. 이렇게 끌어당겨. 세수 한번 시켜. 뒤에 있는 왼손을 앞으로 나오는데 나는 고개를 돌려버려. 돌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오른발을 뒤로 돌려. 그럼 이제 방향 전환이 됐죠. 실룩실룩 머리, 다리. 이 포즈는 그대로 갖고 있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에 있는 오른발을 뒤로 찰 거예요. 차고 이동, 이동. 여기가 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끝났어. 그럼 얘를 차, 뻥. 그래서 스텝, 스텝, 킥, 스텝, 스텝, 킥, 스텝, 스텝. 근데 몸통의 기울기는 내가 가는 쪽에 반대로 기울여서 발이 빠지는 듯한 느낌. 어. 발이 빠지는 듯한 느낌으로 킥, 스텝, 스텝. 이게 몸통이 기울어져 가지고 따라오는 느낌으로. 이때 손은 오른손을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 그럼 어떻게 돼? 같이 나가야 돼. 같이, 같이 나가. 아래에서 위. 그러면은 오른손이 배였지? 이렇게 볼 왔지? 그럼 배에 있는 오른손을 가, 뒤로. 손이랑 같이. 그리고 이때 왼손은 내려놓고 킥, 스텝, 스텝. 일곱, 여덟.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